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그리고 이제 오늘 읽은 본문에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신 사건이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 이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 중간에 오병이어와 생명의 떡이 이제 연결되는 부분인데, 중간에 예수님이 이제 물 위를 걸으시는 이 일이 잠깐 나옵니다. 왜냐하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이렇게 했기 때문입니다. 분주한 그 상황을 들떠 있고 뭔가 그런 상황을 예수님은 비끼신 거죠. 예수님은 항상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분위기에 도취되거나 어떤 상황과 환경에 놀라워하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럴 때마다 자중시키고 절제시키고 잠깐의 틈을 기다리면서 예수님은 혼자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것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님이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거죠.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었다 이렇게 말씀하죠. 구주로, 그리스도로 믿었다, 메시아로 믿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분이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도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렇게 하지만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으로만, 그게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거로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분명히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지만 다 채우지 않습니다. 기적을 일으키지만 모든 것을 기적으로 행하지 않습니다. 왜? 자연 우주 만물의 법칙이 사실은 하나님이 이루신 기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적은 일상을 깨뜨리는 거잖아요. 일상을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그걸 깨뜨리는 것은 또 맞지 않습니다. 근데 필요에 따라 그러하기도 한다는 것을 보여주죠. 근데 예수님은 더 본질적인 게 있다는 것을 계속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내 문제에 매몰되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에 좀 오류가 나타납니다. 물론 믿지만은 어떤 때는 확 빠져 시험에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예수님 자체를 보고 믿음, 우리 안에 믿음이 있는가를 테스트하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제 떨어졌죠. 예수님은 산으로, 제자들은 날이 저물자 <coughs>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가셨다. 갈릴리와 가버나움은 가깝습니다. 서로 바다 건너 동네 막 이 정도 되는데, 배를 타고 가는데 밤 사경쯤, 마태와 마가복음에 좀 더 자세히 나옵니다. 밤 사경은 새벽 3시인데 한창 칠흑같이 어두울 때에 큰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일어납니다. 갈릴리에서 어부로 잔뼈가 굵어진 이 사람들도 이 메가도스급에 해당되는 이 파도를 견디기가 어려웠습니다. 누구나 살면서 이런 어려운 상황들은 맞이합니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우리들이나 풍랑은 분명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coughs> 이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십니다. 제자들이 처음 봤을 때 귀신인가 하고 두려워하고 놀라기도 했지만 그분이 주님인 걸 보고 더 놀랐을 수도 있겠죠. 야, 귀신인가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한마디 하십니다. 20절에 보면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이 참 실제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은 이것만큼 강력한 말은 없습니다. 누군가가 내니 괜찮다. 사실은 괜찮다라고 말해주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으면 아이고 어쩌노, 부추깁니다. 더 안 좋은 상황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괜찮아질 거야. 그런데 내가 있으니까 괜찮아질 거야. 이건 엄청난 말이죠, 사실은. 구약 성경에서도 하나님은 자주 자기 백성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저는 세보지 않았지만 365번 나온대요. 매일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필요하다. 이제 이렇게 하는. 여러분, 두려움이라고 하는 감정은 인간의 원초적이고 본성적인 것입니다. 현대인들의 가장 많은 지금의 어떤 정신적인 병 가운데 하나가 우울증과 두려움이라고, 공황장애라고. 그런데 우울증은 무기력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 공황장애는 두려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공황장애는 한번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엄청나게 넓은 공간에 불이 꺼져버리는, 그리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자기가 석고처럼 굳어버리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상당히 물리적인 것이고 실제적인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때에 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이런 상황이 딱 올 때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다. 여기서 내니라고 하는 말이 요한복음의 사실은 핵심입니다. 이게 뭐냐면 헬라어로 ἐγώ εἰμι예요. 나는 나다 이 말이에요. ἐγώ εἰμι. 그 말은 구약에서 모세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걸 헬라어로 번역하면 ἐγώ εἰμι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내가 이 풍랑과 바람과 파도를 만든 사람이다. 만든 분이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다. 그 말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7가지 ἐγώ εἰμι가 있거든요. 요한복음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생명이고 부활이다. 나는 빛이다. 이게 전부 다 나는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 오냐라고 생각해 봤을 때 내가 의지할 곳이 없을 때, 또는 내가 의지하는 것이 세상보다 약하게 느껴질 때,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약하다고 느껴질 때 갑자기 두려움이 찾아오는 거죠. 이 시대는 돈이 있으면 웬만해서는 두려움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강하기 때문이죠. 근데 나이가 들면서 돈도 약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건강을 잃어버리면 돈도 사실은 약한 거죠. 의지할 데가 없는 거죠. 나이가 들면서 점점. 몸이 아픈 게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럼 왜 몸이 아프면 왜 갑자기 두려움을 느낄까? 그것은 사망이 우리를 두렵게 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죽음이 두렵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일 설교 가운데 히브리서 2장 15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렸는데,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오신 게 이것 때문이래요. 결국엔 사망이 왕노릇하고 죽기를 무서워하는 자를 자유롭게 해주기 위해서, 그 두려움에서 자유롭게 해주기 위해서. 로마서 8장에도 그렇게 말하잖아요. 예수를 믿으면 믿는 것은 뭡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르게 하는 게 예수 믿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 우리 안에 스피릿, 내 안에 스피릿이 있지만 Holy Spirit이 우리 안에 오는 것이고, 이 Holy Spirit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무서워하지 않게 하는 영입니다.
이제까지는 어쨌든 세상의 모든 태어나면서부터 두려웠죠. 울고 태어나고 사는데 두렵고 나중에는 죽음이 두렵게 되는 두려움이 통치하게 하는 영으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이제는 자유의 영이 임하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영이다. 성령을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무엇을 믿느냐와 연결되어 있어요. 내가 믿는 것과 내가 두려워하는 것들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엄마 아빠를 믿으면 막 횡단보도도 막 차가 와도 그냥 뛰어갈 겁니다. 앞에 엄마가 있으면 무서울 게 없는 거예요. 실제로 근데 좀 더 크고 자라고 보면 온 천지 두려운 거예요. 인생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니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아이에게는 엄마가 우주기 때문에 무서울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어릴 때 예수님을 딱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로 진짜 믿으면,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만물의 구원자임을 믿으면 두려울 게 없어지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계속 믿는 것과 두려움이 싸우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이 두려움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 때에 예수님이 내 배에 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모든 문제 괜찮아. 우울의 문제, 공황의 문제 괜찮아. 내가 너의 오른손을 내가 붙들고 있어. 죽음도 걱정하지 마. 죽음도 너를 나로부터 떨어뜨리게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말해 주십시오. 예. 혼자 떨어져 있는, 혹시 불안해하고 혹시 걱정하고 염려할 때 엄마가 있잖아, 아빠가 있잖아. 나중에는 그거로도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너의 구주임을. 그래서 이것은 어릴 때의 신앙교육이 너무 필요합니다. 이 세상이 믿을만 하다고 느끼기 전에 하나님을 가르쳐 주는 것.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분이 오신다. 이걸 가르쳐 주는 것. 우리의 믿음의 근거를 가르쳐 주는 것이 이 두려움을 이겨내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여러분 요한복음 보면서 믿음이 해결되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을 쫙 보면서 요한복음의 목적이 딱 분명하잖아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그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다. 우리는 요한복음을 지금 쓰고 있죠. 쓰고 읽고 설교를 듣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비빌 언덕처럼 우리의 가슴에 우리의 마음에 든든하게 백처럼 사람도 돈도 나 자신도 신뢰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인정하고 전적으로 그분을 의지할 수 있는. 그래서 보다 보니까 시편 말씀이 오늘 이 본문하고 아주 똑같은 부분이 있어요. 시편 107편을 한번 잠깐 읽고 마치겠습니다. <coughs> 시편 107편 25절에서 32절까지. 시편 107편 25절에서 32절까지 시처럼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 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여기도 마지막에는 기쁨이 나오고 예수님이 배에 탔을 때에 제자들도 기뻐하며 그를 맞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이 모든 두려움들을 극복하고 주님과 함께 기뻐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